누구나 인생에 한 번은 건물주가 되어야 한다, Mcmillan입니다. 아, 여기는 강남 삼 구 중에 하나인 송파구 문정동에 와 있습니다. 문정동 같은 경우는 송파구의 지역지구에 속해져 있고 근처에 이제 법원이라든지 많은 지산 그리고 일자리가 되게 풍부한 곳이어서 임차 수요도 되게 많은 곳 중에 하나인데요. 지금 이 현장은 한두 달 전에 어, 신축이 된 따끈따끈한 현장에 와 있는데요. 저희 건축주님하고 시공사 대표님 모시고 오늘 이 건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축주님하고 <laughs> 시공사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 건축사 사무소 원 그리고 원 종합건설사의 대표 권세훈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 해슬리 건축주 훈이 아빠입니다.
네, 어, 건물 이름이 해슬리인데 해슬리라고 하신 뜻이 있을까요?
해슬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태까지 여러 여행을 많이 다녔는데요. 가장 인상 깊었던 곳에 대한 그 리조트 이름이 해슬리여서 그 해슬리의 이름을 좀 벤치마킹 했습니다.
리조트처럼 좀 편안하고 좋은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 뭐 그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까요?
아, 예, 예, 정확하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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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간판도 너무 세련되게 좀 건물과 다 조화롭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서 좋은데요. 우선 여기가 이제 문정동이지 않습니까? 여기 문정동의 입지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좀 주시겠습니까?
여기는 그게 문정역하고 가깝습니다. 한 도보로 한번 걸어보면 한 오 분, 육 분 정도 거리고요. 그다음에 여기 또 쇼핑 중심가가 있습니다. 로데오 상가가 있어가지고 중심가에서부터 한 이, 삼 분 정도 도보거리에 위치해 있고, 특히 문정역 앞에는 그 법조타운이나 지산센터, 그다음에 여러 회사들이 입주해 있어서 젊은 유동층 인구들이 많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렇죠. 이제 향후에 이제 문정동 같은 경우에는 송파구에서도 지역지구 중심으로 만들어서 이쪽에다가 이제 일자리라든지 뭐 쇼핑이라든지 그 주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공급을 많이 해서 향후에 더욱 더 많이 이제 발전될 곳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신축하기 전에 사실은 문정동을 봤지만 그 전에 뭐 강동구도 보고 여러 군데 보-, 봤지 않습니까? 최종적으로 아, 내가 여기를 꼭 해야 되겠다 라고 결정할 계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예.
그 계기에 대해서 좀 말씀 주셨으면 좋겠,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상황이고요. 첫 번째 저희가 가장 주안점을 뒀던 상황은 이 송파구 문정동이 갖고 있는 부동산 잠재 가치력을 굉장히 중시했고요.
네.
두 번째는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여기가 젊은 유동인구에 대한 이동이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그래서 원룸 수요에 대한 요-, 요구가 굉장히 많은 동네라고 생각을 했고요.
네.
마지막 세 번째는 요게 문정동에도 그 감안했을 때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급매물이 나와서 바로 저희가 테이크를 해야 되겠다라고 저희 그 아내하고 협의해서 그렇게 해서 의사결정했습니다.
일 년 전쯤에 매물을 접했던 것 같은데 요 매물에 눈독 들이는 분들이 좀 꽤 있었었거든요. 근데 정말 빠르게 결정을 했던 부분에서 좋은 물건은 어떻게든 액션을 빨리 취해야 되는 게 관건이다, 그런 생각을 좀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공존에서 서포트나 지원, 어드바이스 해주셔가지고요. 저희 그렇게 큰 고민 없이 어, 좋은 물건을 잘 테이크한 것 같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건물의 구성에 대해서 궁금한데 토지는 전체 몇 평인가요?
토지는 오십일 점 오 평이고요. 그리고 건물은 총 사 개 층으로 네, 일 층에는, 어, 근린생활시설, 이 층에 네 세대, 어, 삼 층에 네 세대, 사 층에 그 복층 포함 네 세대에서 총 열두 가구 이렇게.
네. 그러면 상가 일 개 호실하고 원룸 열두 개 호실, 이게 사 층 이제 복층 형태로 되어 있고, 그렇게 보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외관을 볼 때 이게 수려한데, 공존에서 저희가 신축을 거의 오십 케이스 이상 했는데 이 신축한 현장 중에서도 손에 꼽히게 외관이 예쁜 곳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면에서 봤을 때 이제 건축주님하고 시공사 대표님이 앙상블을 잘 이루어서 그런 좋은 결과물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대표님께서 사실은 외관의 어떤 아웃라인을 좀 잘 잡아주셨지 않습니까? 그런 외관을 잡았을 때 정말 내가 중점적으로 가야 되는 어떤 디자인에 대한 철학 또는 디자인의 목표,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궁금하거든요.
이번 현장 같은 경우는 최대한 주택처럼 보이지 말자. 흔히 우리가 얘기한 빌딩처럼 보이자는 게, 어, 처음에 큰 목표였고요. 보시다시피 커튼월이나 알루미늄 창호, 그 다음에 톤을 얇게 가서 톤과 그 다음에 그 매스감을 정갈하게 맞춘 게, 그리고 많이 절제한 게 이번 현장의 컨셉이다.
네. 컨셉이다. 네.
네.
진짜 이게 보면 외관이 되게 단아하면서도 모던하면서도 제가 좋은 말을 다 꺼내게 만들 정도의 어떤 예쁜 모습이고요. 그 시공사에서도 되게 고생해 주셔서 아웃라인 잡았지만 사실은 이제 건축주님께서 되게 고민하신 부분도 많거든요. 사실은 저희가 이제 외장재를 선택할 때 스타코를 해야 될지 non-brick 타일을 해야 될지 그리고 다른 석재를 해야 될지 최종까지도 되게 고심을 했고 non-brick 타일로도 결정이 바꾸고 외관에 대한 포인트에 대한 말씀을 많이 주셨는데 외관의 포인트에 대한 설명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는 실제 이 신축 건물을 짓는 과정에서 다양한 임장, 그 다음에 신축 사업 현장에 대한 벤치마킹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 신축에 대한 트렌드를 조금 먼저 파악하는 거에 주력을 좀 했었고요.
음.
어쨌든 그 모던하면서 트렌디한 감성을 좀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외장재로 스토리나 어떤 롱 브릭이나 여러 가지 외장재에 대한 스터디를 많이 했는데, 최종에는 이 두라스텍에서 나온 그 롱브릭의 그, 어, 도브 화이트 타입으로 결정한 게 어떻게 보면 이 건물에 대한 가치를 가장 높일 수 있었던 선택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예, 예. 네. 롱 브릭 타일. 네. 저는 지금도 생각하지만 그게 신의 한 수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되게 이제 시공사 대표님께 감사하게 생각하는 게, 사실은 이제 우리가 전체적인 틀은 스토어로 이렇게 다 정했는데도 불구하고 또 바뀌는 부분에서 되게 긍정적으로 대응해 주시고, 그래서 어떻게든 될 수 있는 방향으로 또 고민을 빨리 해주신 것도 되게
네, 네. 네. 자재가 바뀌더라도 어, 제가 어쨌든 경험이 많고, 예, 설계 사무, 설계 쪽으로 좀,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충분히 대처할 수 있었고요.
네. 특화된 부분도 있으시니까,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건물이 예쁘게 나와서 사실
저도 결과물 보고 너무 기분이 좋고 너무 잘 나왔다라는 생각이 들고, 진짜 되게 세련되게 잘 나왔다라고 처음 봤을 때 그런 이미지가 있고, 일 층 상가 부분도 다른 데랑 좀 특이하게 암행 구조여서 기둥이 나오잖아요.
네, 네.
그 기둥이 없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세련돼요. 다른 데 같은 기둥이 보이니까 둔탁한데 그 부분은 어떻게 좀 설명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전원주택과 상가형 건물, 필로티형 건물을 보면 다리가 얇아 보이는, 구조적으로 볼 때 조형미가 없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저렇게 창틀을 이렇게 감아드리면 마치 이렇게, 예, 예, 없는 것처럼 몸통이 다 내려가 있는 것처럼 보여서, 그래서 건물이 훨씬 더 안정적이게 보이는 시인성을, 어, 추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없는 것처럼. 네. 네. 그래서 정말 보면 일 층도 군더더기 없고 정말 이 건물의 컨셉이 심플 그 자체고 봤을 때 눈에 거슬리는 게 하나도 없고 되게 조화롭게 잘 되어 있는 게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봤을 때 신축하는 과정에서 제일 큰 보틀넥은 철거 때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의 철거 시간이랑 동일하게 공사 기간이 걸렸다고 할 정도로 철거가 되게 힘들었는데 이 현장이 왜 어려웠나요?
네. 먼저 있던 건물이 그 지하 포함해서 총 사 개층 건물입니다. 그렇게 되면 철거 심의란 걸 받게 돼 있는데, 그 심의위원회는 한 달에 한 번밖에 열리지 않기 때문에 그 한 번에 통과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경험 많은 업체를 통해서 딱 한 번에, 어, 심의를 통과했고요. 그 심의 받은 내역서대로, 어, 철거를 했기 때문에 도합 삼 개월 이내에 끝낼 수 있는, 예, 그런 속도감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신의 한 수는 감리의 역할이 되게 크잖아요. 감리에 대한 대응을 잘했다라고 하는데 그 부분을 좀 설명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리 건축사분께서 이제 지정이 되시면 그분도 <clears throat> 직을 걸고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꼼꼼하게 철거 계획서대로, 어, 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저희가 철거 계획서대로 하고 있다는 믿음을 드리고 매일 저희가 나와서 계획서와 안전을 꼼꼼하게 잘 챙기고 있다, 그 믿음을 드리니 건축사분도 굉장히 마음을 그때부터 놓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분들이 잘 하겠구나. 그 믿음을 드린 게 제가 보기에는 가장 보탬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외부에서 되게 중요한 게 이제 창호랑 커튼월인데 창호에 대한 설명을 또 좀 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창호가 사실은 되게 얼굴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네.
같이 이제 시공사랑 협의하면서 고르시면서 창호 부분에서 집중적으로 좀 생각했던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 좀 궁금하거든요.
이 창호가 어떻게 보면 건물의 얼굴인데요. 저희가 보통 롱 브릭 형태에 대한 신축 건물이 특히 화이트 톤에 대한 롱 브릭 건물 같은 경우는 약간 블랙 톤에 대한 창호가 보통들 많이 쓰고 있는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교과서처럼 돼 있죠.
저희는 조금 파격적으로 이 화이트 톤과 가장 잘 어울릴 수 있는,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모던하면서 흔치 않은 저희만의 어떤 조형미를 갖고 있는 건축 설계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져서 약간 실버 톤에 대한 창호를 선택하게 됐고요.
네.
정면부는 실버 톤에 대한 어, 시스템 창호 포함해서 굉장히 좀 아름답게 저희가 표현을 했고요. 맨 처음에는 이렇게 만들고 나서 이게 과연 어울릴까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지만 계속 지켜보고 있으니까 나름대로 이 회색 톤과 어떤 화이트 톤의 롱 브릭과의 조화가 굉장히 아름답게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시공사 대표님께서는 이제 건축주님의 어떤 아이디어를 받아서 최종적으로 이제 구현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구현하는 입장에서 집중적으로 포인트 보신 부분은 어떤 건지 좀 궁금합니다.
색상을 많이 제한하자는 게 요번에 목표였거든요.
네.
화이트 톤, 실버, 블랙, 지금 어떻게 보면 무채색인데 색상을 제한하고 그 색상에 대해서 최대한 맞추는 게 집을 짓는다는 게 굉장히 힘들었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외관적인 부분은 충분히 좀 말씀을 드렸는 것 같으니까요. 저희가 이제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면서 내부 이제 공용 공간이라든지 상가라든지 그런 부분을 세부적으로 보시면서 건축주님하고 시공사 대표님하고 더 말씀 나눠가도록 하겠습니다.